제목, 꽃잎이 지는 시간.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던 어느 봄날, 우리는 처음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 나란히 앉아 시험 공부를 한다는 명목으로 교과서를 펼쳐두었지만 책장은 한 장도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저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 오늘은 왜 이렇게 조용한지 사소한 이야기만을 오래 나누었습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유난히 작았고 그 미세한 떨림까지 놓칠까봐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하얀 꽃잎 하나가 당신의 어깨에 살며시 내려앉았을 때 손을 뻗어 떼어내려다 그 순간이 흐트러질까 멈춰 섰습니다. 그대로 머물러 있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계절은 제자리에서 흘러갔고 우리의 자리도 조금씩 멀어졌습니다. 지금도 꽃잎이 흩날리는 날이면 그날의 따스한 바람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 웃던 당신의 목소리가 다시 들리는 듯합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